안녕하세요, 루이아빠입니다. 오늘은 일본 우량업소 베스트 오 소개하는 영상입니다. 어, 이 영상은, 영상의 순위는 이 일본 그 뭐 이벤트 정보 사이트라고 할 수 있는 민파치에서 선정한 순위대로 일 위부터 오 위까지 나오는데요. 어, 그거는 이 레이와 베스트 텐시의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리고요. 요즘에는 이벤트라고 해도 가라인 업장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주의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, 이 일단 이 여기에 선정된 업소들은 이벤트 고지한 날에는 그래도 충실하게 좀 가게 측에서 적자 영업을 할 정도로 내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물론 이벤트라고 해서 백 퍼센트 손님 전부가 이길 수는 없겠죠. 뭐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벤트 날에는 오히려 승률이 안 좋은 것 같은데, 그래도 이 파친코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아침부터 모여 있는 거는 어 왠지 좀 기분이 들뜨게 하는 조금 뭐 마츠리 이렇게 하면은 너무 파친코에 빠진 사람 같은데, 어 네, 어쨌든 바로 이제 오 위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오 위는 마루완 신주쿠 토호비르텐. 어, 뭐 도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마루완, 여기는 이제 이 민파치의 댓글 같은 거에 보면은 이 업소에서 이 업장을 방문한 손님들이 이제 남긴 댓글 같은 게 많이 있는데, 뭐 일단 마루완이라고 하면은 칠이 붙은 날이 굉장히 강한데, 그거는 뭐 유명한 파친코 좋아하시는 형님들은 다 아는 사실이겠지만, 이 도점은 뭐 업장도 크고 뭐 자그라나 뭐 설치 대수가 많은 거에는 이벤트 날에는 확실하게 설정을 넣어준대요. 그러나 <clears throat> 이렇게 뭐 버라이어티 코너 같은 데는 설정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주-, 주의하시고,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에 이십삼만 매의 적자를 봤다고 구찌꼬미 이 댓글에 나왔을 정도로 이벤트 날에는 확실하게 내주는 이미지가 있는데, 어, 여기 같은 경우는 아, 이벤트 날에 아침부터 줄 서가지고 좋은 번호를 뽑은, 뽑았다면은 설치 대수가 많은 인기 기종을 노리는 게 좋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뭐, 이 교환율 같은 거는 일반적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 마루한 요 토비르 점은 이벤트 날은 칠이 붙은 날, 그리고 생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업, 업소 이 오픈일, 오픈일은 사월 이십사일이라고 합니다. 다음 사 위는 그랑키코나 사카이점. 아, 여기 분위기 좋았어요. 어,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정지되고 갔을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, 여기는 조금 독특한 게 일단 여기 지금 초대형점이에요. 파친코 천 대, 파치슬로 팔백십칠 대 초대형점인데, <clears throat> 여기는 어, 구 이벤트 날이 삼이 붙은 날, 칠이 붙은 날, 구가 붙은 날, 그리고 월하고 날이 숫자가 동일한 날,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 날이 많은데, 어, 좀 바람잡이 이벤트 날도 있으니까 좀 센 날은 칠이 붙은 날하고 조로메, 이때가 확실하게 적자 영업을 한다고 하는데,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칠일에는 삼십삼만 매의 적자 영업을 했대요. 어, 삼십삼만 매면은 돈이 얼마인지. 그래서 또 이 업장의 특징은 오사카에서 하데스나 개선이 아직도 놓여 있다는 건데, 뭐 우리한테는 아마 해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하늘길 열려서 갈 수 있을 상황이 되면은 아마 <clears throat> 철거가 되겠죠. 그리고 이 사카이는 오사카 인접한 그 시인데, 이 사카이가 그 조금 파친코 업계에 좀 대형 그런 뭐 프랜차이즈 이런 데에 격전지 같은 분위기가 있어서 어느 홀을 가도 나오는 그런 이미지가 있대요. 그러니까 참고하시고, 근데 사카이가 조금 오사카 우리 뭐 남바 위주로 가는 형님들한테는 일단은 접근성이 조금 불편하죠. 근처에 뭐 <clears throat> 호텔 같은 것도 거의 찾아보기가 힘들더라고요. 뭐 그래도 뭐 전차 한 번이면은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삼 위는 킹그 칸코 사우전드 카네야마땡, <clears throat> 나고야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인데, 저는 나고야를 가본 적이 없어서 이 업장은 가보지를 못했는데, 저도 이, 이곳은 뭐 놀닷 같은 데 통해가지고 어, 명성은 익히 들었습니다. 근데 <clears throat> 이, 이 나고야는 뭐 슬롯이 강하다고 하는데 뭐 오키도키 이런 거. 근데 개인적으로는 저는 파친코 위주기 때문에 나고야 별 뭐 가야 되는 그런 뭐 생각을 못 해가지고, 아무튼 여기는 구 이벤트 일은 날은 매월 십오 일이라고 하는데, 뭐 옛날부터 이벤트라고 해서 특별하게 집객을 하는 이미지는 아니래요. 그것보다는 오히려 <clears throat> 통 그냥 평상시에도 꾸준하게 잘 나온다라는 이미지가 있다고 하고, 뭐 나고야 뭐 파, 파친코의 그 태어난 곳이 나고야라고 하는데, 뭐 나고야 갈 계획이 있으신 형님들이라면은 이 업소 삼 위니까 뭐 이벤트 통, 이벤트 날하고 상관없이 평일에도 꾸준히 나온다고 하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생일은 <clears throat> 십이월 이십팔일입니다. 다음은 제이 위 지아스 미나미, 아유 못 읽겠네요. 여기는 도쿄 하치오지시에 있는 파친코점인데, 뭐 먼저 소개해드린 업장들보다는 조금 규모가 작아요. 파친코 오백삼 다에 파치슬로 백칠십팔, 파친코 위주 업소인 것 같은데, 여기 구치코미 이제 댓글 같은 거에는 홀 뭐 시설도 충실하고 조롬에는 조롬의 희는 꽤 뜨겁답니다. 반면에 어, 이벤트 아닌 평상시에는 조금 빡빡하다고 하는데, 어, 역시 쿠치코미 이 댓글에도 파친코가 좀 센 업장이라고 하고, 슬롯은 마이자그 뭐 근데 저희는 굳이 여기까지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뭐 일단 이 위를 차지했고요. 이벤트 날에는 군단도 모일 정도로 설정이 충실하게 들어간다고 어, 댓글 코멘트 같은 거에 이렇게 나왔다고 합니다. 그럼 대망의 일 위! 일 위는 어딜까요? 저도 이 영상 찍기 전에 보고 어 그렇구나 했는데 일 위 굉장히 저는 생소한데 뭐 유명한 업소인 것 같아요. 마루노우치 헤리오스 텐 타케하라. 텐이 아니라 천이네요. Thousand 타케하라. 어, 전국 쿠치코미 일 위는 에이메겐이 있는 서일본 넘버원 홀이라고 하는데 파친코 육백삼십사 다이, 파치슬로 칠백이십구, 구 이벤트 시는 월수금, 뭐 거의 절반이 이벤트라고, 이, 이 이벤트 날이 많으면은 분명히 가짜 이벤트 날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. 여기도 어 반드시 거의 뭐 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시, 이 심화에 설정 들어간 게 많고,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정월에는 설날에는 카가미라고 하는 이 슬롯이 전부 설정 육 위였다고 하네요. 슬롯 좋아하는 형님들한테는 굉장한 희소식이겠고, 크리스마스에는 크리스마스에는 평상시에 이 자주 찾아주시는 단골들이 많이 앉는 그 심화, 이 심화는 한 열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열에 뭐 설정을 넣어주는 등 그 지역 사회, 지역 주민들한테 사랑받는 영업을 하고 있는 업소인데, 반면에 또, 어, 이 지역 외에 먼 곳에서 찾아주는 사람들을 위한 이벤트 날에는 또 주력 기종에도 설정을 넣는 등 뭐 찬반은 있겠지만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최우량점이라고 하는 거는 틀림없다라고 민파치나 이 레이어 베스트 텐시나 이렇게 어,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. 어, 뭐 근처에 방문하시거나 이벤트 날이 뭐 예를 들면 그 일본에 있는 상황에서 가까우면은 이왕이면은 그래도 이런 거를 각 업장에 이벤트 날을 참고해 가지고 이벤트 날 어, 그 해당되는 업장을 방문하는 게 조금 어, 아, 어쨌든 파친코도 따야지 즐겁고 아다리를 봐야지 재밌는 거니까 음, 이렇게 이벤트 날에 업장을 방문하는 거를 개인적으로는 추천합니다. 물론 저는 좀 사대가 안 맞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늘 다니던 업장만 꾸준하게 다니는 그런 게 있는데요. 어, 아무튼 이 전국 파친코 베스트 오 업장 소개는 이렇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